네, 오늘 코너는 놓친 영화, 아, 저희가 깜빡 놓친 정말 숨겨진 재미있는 영화 찾아서 추천해드리는 코너입니다.
네.
아, 코너를 만들어주시는 예근님과 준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예근님 오늘은 어떤 영화를 소개해 주실 건가요?
저희가 오늘 선택한 영화는 블레이드러너 이공사구입니다.
블레이드러너 이공사구를 개봉 때 안 보셨나요 혹시?
저는 드니 감독님 영화를 극장에서 본 게 없는 것 같아요.
안타깝네. 네, 준하님은요?
저는 극장에선 보진 않았고 넷플릭스에서 봐- 봤어요.
그쵸, 그쵸. 넷플릭스에서. 사실 이 영화를 우리가 가져온 이유가 있잖아요. 이 영화를 우리가 선발한 이유.
가장 먼저 드니 빌뇌브 감독님이 지금 붐업을 받고 계시기 때문에 그가 만든 전작 중에서 사실 명작임에도 크게 흥행을 하지 못한 작품 중에 하나잖아요.
네. 음. 맞아요. 네.
블레이드 이공사구가.
네.
그래서 가져온.
시류를 탔죠, 또 저희가.
<laughs>
음.
뭐, <laughs> 놓친 영화는 사실 <laughs> 좀 지난 영화를 소개하는 코너인데, 옳다쿠나 듄의 감독님이 또 이 영화를 만들었으니까 옳다쿠나 가져왔습니다. 예근님 어떠셨어요? 이, 최근에 이거, 이거 준비하시느라고 보셨죠?
네, 얼- 지난 주말에 봤어요.
네.
주말에 봤는데 이틀에 걸쳐서 봤습니다.
아, 이틀에 걸쳐서.
<gasps> 아, 음.
왜요, 왜?
일단 영화가 너무 길어요. 뭔가
두 시간 사십삼 분 정도면 뭐, 뭐 삼십 분 정도 더 보는 건데 힘드셨나요?
아,
아이리시맨만큼 길진 않잖아요.
그렇죠. 아이리시면 뭐 세 시간 반인가 그렇죠?
그것도 이틀에 걸쳐서 봤으니까요.
음.
원래 이렇게 좀 같은 자리에 못 앉아 계시고 그래요?
긴 영화를 좀 싫어해요. <laughs> 그래서 극- 극장 갈 때도 되게 러닝타임이 중요해요.
어. 막 이렇게 몸이 좀 근질근질하고 그러나요? 집중이 안 되고.
네, 그런 게 있어요.
음. 병원은 가보셨어요? 근데 어쨌든 끝까지 다 보셨죠?
네, 다 봤어요.
어떠셨어요?
그냥 러닝타임 생각하면 좀 쓸데없이 길다.
<laughs> 네. 네. 준하님 어떻게 저, 저기 어느 정도 공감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근데 예견님이 왜 그렇게 느끼셨을지는 짐작가는 바가 있는 게 이게 속편이잖아요.
음. 음.
블레이드 러너의 속편이라서 삼십오 년이 지나서 나온 작품임에도 불구하고 사실 전편을 보지 않으면 이 영화가 너무 지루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거든요.
맞아요. 음.
왜냐하면 이 영화의 모든 주요 아이콘, 이야기 서사, 인물들의 행위 배경 모든 것들이 사실 원작을 봤다는 전제 하에 저는 이루어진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이해할 정보가 너무 많고 그 사실 드니 감독님이 페이스가 빠른 전개를 하시진 않잖아요.
맞아요. 음.
항상 느리막하고 그래서 사실 허들이 굉장히 높은 작품이죠. 지루해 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준하님은 그 전작 팔십이 년작도 보시고 보셨나요?
저는 대학교 때 그걸 과제로 내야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근데 그때 그 지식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어요.
어.
이 영화를 뜯어서 봤어야 했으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어.
네.
블레이드러너 원작은 이제 진짜 학계로 가 있는 <laughs> 영화예요.
네.
학계에서 <laughs> 교과서로 쓰는 학계, 뭐 영화, 영, 영상원, 뭐 이런 영화 공부하는 사람들 이런 쪽이 지금 공부하는 영화가 돼버려가지고 진짜 보기가 쉽지 않죠.
<laughs>
그리고 실제로 봐도 재미없어요, 별로. 그리고 이공사구도 뭐 그렇게. 근데 우리가 왜 이걸 하기로 했지? 우린 재밌는 영화만 추천하는 사람들 아니에요?
저는 재밌어서 하자고 했는데.
아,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아, 그러면 가,
네.
재미가
네.
그러면 고.
없진 않아요. 좀 좀 길었다.
네.
두 분 듄 보셨나요? 준하님 보셨고 아직 안 보셨고 볼 예정?
저는 안 봤죠. 기니까.
어, 어떻게 쥐약이시겠어요.
듄이 네. 어, 진짜 저 병원 가봐야 된다니까.
<laughs>
인터미션 있었으면 좋겠어요. 두 시간 한 반쯤 되는 영화들은.
듄이 두 시간 반 넘나?
꽤 길긴 하, 한 편이죠.
준하님은 듄 어땠어요? 요즘 화제의 듄.
저는 듄도 좋아하고 시카리오도 되게 좋아했었고, 저는 드니 감독님 영화를 전반적으로 다 좋아한다는 걸 이번에 깨달았어요.
음.
듄 보고.
아, 좀 맞구나 좀.
음.
아, 저랑 좀 맞는 것 같아요.
예근님은 드니 감독님 본 영화가 또 별로 없으니까 드니 빌뇌브 감독 불호 쪽에 역할을 오늘 맡아주세요. 왜 좋아하는지 모르겠다. <laughs> 그건, 아, 왜냐면은 그런 어떤 시각도 필요하다.
아.
우리가 막 이게 이 영화 되게 재밌고 강추한다. 강하게 말하지 못할 것 같아요. 하지만 놓치긴 또 아까, 아까운 그런 것 때문에 놓치는 사람들은 땅을 치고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음.
네. 듄 얘기를 왜 했냐면은 듄도 도시팝 백사십구 회 참고하시면은 듄 리뷰했는데 거기서도 나온 얘기가 재밌는데 재미없다. 아, 이거예요. 듄이. 저는 그렇게밖에 표현을 못하겠어요. 그게 블레이드러너 이공사구도 거의 똑같다. 그리고 되게 닮은 점이 되게 많아요. 이 영화는. 듄 하면 또 요즘 한스 짐머가 아주 저기 굉장히 재조명을 받더라고요. 듄과 함께 되게 멋있다, 웅장하다라는 쪽이 있고 너무 시끄럽다, 과하다, 듄에 너무 많은 걸 쏟아부었다 이런 평도 되게 많고. 근데 제가 체감하기로는 블레이드 러너가 심하면 심했지 덜하지 않거든요. 한스 짐머가 때려박기로는. 그런 것도 좀 닮아있고 그 다음에 배경 지식이 없으면 그 불친절한 영화다라는 것도 좀. 근데 듄이 한 발자국 더 나간 거는 듄은 많이들 얘기하지만 원작 소설을 안 봐도 재밌어요. 근데 아까 준환 얘기한 것처럼 블레이드러너 이공사구는 원작을 안 보면 아, 한 반도 못 느낄 것 같은 느낌.
음.
네, 그런, 그런 어떤 전제를 먼저 깔고 그러면은 준하님이 줄거리 소개를 먼저 좀 해주시죠.
네, 한번 해볼게요.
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laughs> 그 원작을 설명 안 하고 이공사구부터 얘기를 해보면 이제 주인공은 K라고 불리는 블레이드러너, 이제 블레이드 러너라는 직업은 용어 설명 먼저 해드리면 이제 복제 인간들이 있어요.
음. 음.
인간이 자기들이 하기 싫은 일들, 전쟁 아니면은 뭐 그런 약간 천한 일들을 시키려고 이제 복제 인간들을 만들었어요.
음. 음.
이제 이 복제 인간들을 replicant라고 부르는데 이 replicant들이 한번 반란을 일으켰거든요. 그래서 이 반란을 인간에게 맞서는 이 반란 종자들을 처단하는 이제 한 경찰 치안 세력이 있어요. 이 치안 세력이 이제 블레이드 러너라는 이, 이름으로 활동을 하는 사람이고, 이 주인공인 K는 이 블레이드 러너예요.
음.
네, 그리고 이 K는 replicant, 이, 이 K 자체도 이제 이 복제인간이거든요. 복제인간이란 전제로 이제 이야기가 시작을 해서 이제 어떤 반란을 일으켰던 replicant를 처단을 하면서 어떠한 사실을 알게 돼요. 이게 그 원래는 이 replicant들이 자식을 낳을 수가 없는 설정이거든요. 네, 근데 이 자식을 낳았다라는 단서를 발견을 하면서 사건이 시작을 해요.
음.
근데 이 알고 보니 이 자식이 블레이드러너 원편의 이 주인공 그 데커드라는 인물의 자식이라는 것이 밝혀지면서 이게 누구인가라는 미스터리를 쫓으면서 이야기가 흘러가는 나름의 수사물의 형식을 가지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음. 네. 음. 음. 그렇죠. 약간 수사물이네요. 블레이드 러너도 약간 그 숨어있는 replicant들을 추적해서 찾아서 죽이는 형사 같은 사람이잖아요.
음, 맞아요.
그런 내용이죠. 처음 시작할 때 그 주인공 K, 라이언 고슬링이 replicant 한 명을 사살했는데 그가 사는 데서 이상한 어떤 화석 같은 건가요? 뭐 아무튼 발견했는데 그게 삼십 년 전에 죽은 replicant의 뼈였죠?
삼십 년 전에 데커드하고 같이 탈출한 레이첼의 뼈였죠. 그러니까 그때 죽었는지 모르는데 같이 탈출했던 사람의 뼈였고, 그 뭐 조사해보니까는 이제 제왕절개 수술 중에 죽은 거고, 어, 아기가 있다라고 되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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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되게 말이 안 되는 그 세계에서는 그런 건데 이게 이제 원작 얘기를 당연히 해야 되는 게 데커드는 해리슨 포드였고 데커드가 일 편에서 replicant들을 이렇게 한 일곱, 여섯 명을 찾아내서 죽인다라는 에스에프 액션 스타일의 영화가 블레이드 러너인데 이제 그 와중에 블레이드 러너가 이제 죽이는 replicant가 있고 또 다른 replicant도 있어요. 그냥 회사에서 비서 일을 하다가 도망친 replicant가 레이첼인데 레이첼은 정체성의 혼란을 겪는 replicant예요. 그래서 해리슨 포드가, 해리슨 포드는 원래 영화상에서는 replicant만 보면은 죽여야 되는 역할이기도 하고 별로 그렇게 성격이 좋지도 않은 사람인데 갑자기 그 레이첼이라는 replicant한테 어떤 감정이입이 되고 사랑에 빠지면서 그 replicant를 구해서 멀리 떠나면서 영화가 끝나요. 근데 그게 삼십 년 뒤에 알고 보니 replicant가 자식까지 낳았어? 그게 해리슨 포드의 자식이야? 이렇게 된 거죠.
음.
되게 저는 되게 영리한 시나리오라는 생각이 들었고, replicant를 만든 회사가 있죠. 여기서 타이렐이라는 회사인데, 이들은 replicant 인조인간을 만드는 회사인데 이 자기들이 만든 제품이 임신할 줄 몰랐던 거죠.
그 블레이드러너 원작에서. 근데 월레스사는 이제 이 월레스가 원하던 것이 자기가 만든 replicant가 이 타일회사에서 만들었던 replicant보다 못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들이 이뤄냈던 그 생식계 기능을 자기가 만든 replicant들에게도 주고 싶어하는 준-, 존재예요. 근데 그 목적은 이 replicant를 대량 생산하고 싶은 그런 욕망에서 있는 거죠. 그래서
음.
그 이제 일 편에서의 루커 하버 로이 replicant 있잖아요. 그게 이제 넥서스 식스 모델이고 레이첼이 약간 프로토타입인데 넥서스 세븐. 그리고 블레이드러너 이공사구 처음에 죽는 세퍼가 넥서스 에잇, 그리고 라이언 고슬링이 넥서스 나인이거든요. 세븐 모델이 약간의 뭔가 그 타이렐사의 모든 기술이 다 집약된 인간의 가장 가까운 모델이 아니었나? 라는 설정이 있었던 것 같긴 해요.
자, 여기까지 얘기를 했으면 많은 분들이 이걸 껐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사실 심플해요. replicant라는 인조인간을 미래에서 만들었고, 근데 이들은 인간이 시키는 일만 하고 죽어야 되는데, 여기서도 이 인조인간들이 정체성을 막 생겨나잖아요. 당연히 인간하고 똑같이 만들었는데. 그래가지고 자기도 죽기 싫고 죽임을 당하기 싫어서 반란을 일으키고 도망다니고, 인간은 그들을 죽이려고, 그러니까 retired라는 표현을 쓰죠. 폐기시키려고 그걸 폐기시키는 직업을 만들었다. 그게 블레이드 러너다. 다 죽이고 다니는데, 어, 이들은 원래 뭐라 종족 번식을 못하는 모델인데 기계인데 사실상 했다고? 그게 말이 돼? 이러면서 그, 그걸 찾아내려고 인간도 찾아가고 그 기계를 만든 그 좀 악랄한 회사도 이들 쫓고 그 과정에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근데 그러면 이제 되게 재미있는, 만약에 이런 걸 마이클 베이나 어? 쌍제이가 잡았으면 아주 흥미진진한 <laughs> 액션 영화가 됐을 텐데, 이 영화가 되게 철학적이죠, 사실. 그죠? 그 부분 때문에 사람들이 좀 좋아하기도 하고 가기가 좀 힘든 부분도 있다.
에스에프 액션이 아니거든요, 이게. 근데 이제 다 홍보를 에스에프 액션 대작처럼 해버리니까 도대체 액션은 어디서 나와? 뭔가, 뭔가 깨부시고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없잖아요.
안 나오죠, 액션.
굉장히 정적이고 라이언 고슬링 연기도 되게 정적이잖아요. 그 요동치지 않고. 근데 오히려 저는 그게 더 미학이 있다. <laughs> 그러니까 오히려 이 주제의식이 블레이드러너 자체가 너무 무거운 얘기잖아요. 그래서 인간성을 정의하는 요소는 과연 무엇인가?
네, 맞아요.
음.
라는 질문에서 이제 복제인간 이야기가 나오면 항상 나오는 서사가 그것이 신체적인 요소인가? 우리가 가진 눈, 코, 입, 감각기관인가? 아니면 이제 저는 그래서 이공사구에서 결국 말하고자 하는 이 주제의식은 마지막에 그 replicant 반군 대장님 있잖아요. 그 그 한, 한쪽 눈이 없죠.
음.
그분이 이제 얘기하는 것이 자기가 지키고자 하는 가치를 위해서 죽음도 불사하는 행위를 하는 게 인간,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인간다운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이 영화가 전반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인간임을 규정하는 것은 우리가 가진 신체기관, 눈, 코, 입이 <laughs> 아니라 이제 행, 행위다.
음. 아.
신념을 갖고 행동할 수 있는 그런 정신력이다 라는 무거운 주제를 던지기 때문에 사실 액션이나 그러니까 뭔가 저는 오히려 그런 것들이 어울리지 않는 장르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그래서 드니 감독이 하는 모든 미장센이라든지 느린 전개라는 게 오히려 저는 곱씹으면서 봐야 되는 영화이기 때문에 좀 더 어울렸던 영화지
음.
음.
않았나 싶어요.
어떻습니까, 예근님? 아, 이 영화가 긴 이유가 있구나.
음.
생각이 드십니까?
아, 근데 이 영화를, 영화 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사실 저도 이거, 이 영화를 좀 재밌게 즐기려면 블레이드러너 일 편과 요 사이에 있는 일들을 자료들을 다 조사를 하면 되게 재밌긴 해요. 실제로 이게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한테 먼저 제안이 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분은 자기가 이런 위대한 작품의 속편을 만들 수는 없다 라고 거절했다고 하는데 생각이 다 비슷했던 것 같아요. 이거 원래 예, 일 편 시나리오 작가님이 이 편도 쓰셨으니까 그렇게 좀 진지한 감독님들, 마이클 베이한테 당연히 안 가겠죠.
킹겐.
거기는 다 때려 부실 테니까.
저는 좀 아쉬운 면도 있어요. 이게 되게 설정이 멋있어서 액션으로 풀어도, 결국 아까 준환이 얘기한 것처럼 이 영화는 인간이 뭐냐, 기술이 발전해서 인간하고 똑같은 피까지 흘리는 똑같은 존재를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근데 인간이라고 부를 거야 안 부를 거야 이거잖아요. 똑같이 생각하고 똑같이 자기가 자아를 가지고 있는데, 근데 인간들은 그걸 자꾸 죽이려고 하고, 그 죽이려고 하는 인간 자체가 왠지 인간스러워 보이지 않고, 영화를 보는 사람들은 인간이 아니라고 하는 그 레플리컨트한테 동정심이 간단 말이죠, 영화 자체가.
음.
그런 게 또 일 편이고, 그래서 일 편의 어떤 핵심 재미는 삼십 년 동안 가져왔던 떡밥 같은 재미는 그 영화 속에서 해리슨 포드가 인간이냐 아니냐 그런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저는 무릎을 친 게 이 사람이 인간이냐 아니냐 하는 것을 굉장히 원작과 약간 반대 데칼코마니처럼 탁 만들어낸 지점. 그게 되게 멋있었어요. 어, 시나리오를 굉장히 잘 짰다. 이거는 멋지다. 후속, 후속편으로 할 만하다. 그죠?
음.
K가 그래서 데커드의 아들인가 아닌가.
음, 인간인가 아닌가, 아들인가 아닌가, 그죠?
음.
너무 불쌍하지 않나요? <laughs> 라이언 고슬링.
아, 너무 처연했어요. 그래서 저는 라이언 고슬링한테 이렇게 감정이입한 영화는 처음이었거든요. 이렇게 슬픈 영화는 처음이다.
아, 진짜 슬퍼, 이 영화는.
진짜 불쌍하죠.
네, 네.
저도 이 영화가 너무 멋있어서 두 번 보고 싶었는데 넷플릭스 떴을 때 봤는데 중간까지 보고 못 보겠더라고요. 불쌍해서. 왜냐면 이제 결론을 알잖아. 더 불쌍하더라고.
아, 맞아요.
전 개인적으로 그래서 이 영화의 백미? 이, 이 장면까지는 봐야 이 영화를 봐, 봤다고 할 수 있는 게 그 마지막 장면인 것 같아요.
음.
그 눈 내릴 때 데커드.
<laughs> 그러면 끝까지 봐야 봤다고 한다는 당연한 얘기를 하시네요.
네. 네, 근데 그 장면을 봄으로써 모든 의의가 완성되는 거라고 생각이 드는 게 그 이제 마지막에 데커드의 아들이 자기가 아님을 알고 진짜 딸이 저 안에 있다는 걸 알고 다 죽어가면서 이제 데커드를 이제 딸에게 인도하잖아요.
음.
그러면서 데커드가 이 케이한테 내가 너한테 누구길래 이렇게 해주냐라고 묻거든요. 이제 그때 아무 말 안 하고 웃으면서 이제 고갯짓어 들어가라고 할 때 저 진짜 너무 너무 슬퍼가지고 라이언 고슬링한테 엄청
어허. 아,
아, 맞아요.
감정이입해가지고.
그치. 해리슨 포드는 라이언 고슬링이 지금 무슨 생각을 해와고 있었는지 모르는 거죠?
네, 모르, 그러니까 뭐 느낄지는 모르겠지만 아들이라는 생각은 전혀 안 했을 것이고 누군지도 모르는 그냥 replicant였겠죠.
그리고 이제 세계관에서는 replicant는 인간들한테 엄청 멸시를 당해요. 그러다 보니까 얼마나 또 스트레스도 받고 스스로 자괴감이 들겠어요. 근데 어느 날 굉장히 그 합리적인 의심으로 내가 인간일 수 있겠구나. 그리고 내가 저 해리슨 포드의 숨겨진 그 아들일 수 있겠구나라는 깨달음을 탁 하고 그다음부터 영화는 오 이러면서 이제 그래 그래 이제 인간이 돼서 대역전을 하자.
음.
약간 저는 이런 어떤 기대감을 했는데 마지막에 와르르 무너져요. 와르르.
씁쓸하죠, 아주. <laughs>
어.
그래서 약간 그 옛날 스필버그 에이아이 영화도 좀 떠오르기도 하고.
이제 에이아이는 천년 있다가 그 희망을 줬잖아요. 근데 너무 근데 또 라이언 고슬링 성격이 막 어, 그래 내가 아들이래 이러면서 막 막 증명하고 싶어 이런 게 아니라 계속 계속 의심과 확신과 이걸 왔다 갔다 하면 표정에서 그걸 티를 안 내면서 계속 근데 마음속으로는 계속 내가 아들이구나로 계속 가고 있어. 근데 그 클라이막스에서 그, 그 난 그 장면이 너무 제일 제일 힘들었어. 아까 얘기한 replicant 수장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여자 리더가 라이언 고슬링을 보면서 헉, 어떻게 그럼 너 네가 사람인 줄 알았던 거야 이런 식으로 말을 해요.
네.
이, 하, 아무튼 감정의 소용돌이가 크다.
음. 그다음 장면도 그 원래 블레이드 러너에서 로이 베티가 이제 빗속의 눈물처럼 하면서 죽을 때처럼 비가 오고 이제 여기서는 이제 눈이 오고.
왜 그랬을까? 음. 명장면이죠. 근데 원작하고 비교해서 보면 진짜 재밌고 너무너무 멋지게 후속을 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관심이 좀 있으시면 원작 보고 이걸 보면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되게 슬프네요, 이거. <laughs>
네.
되게 슬퍼요. 슬픕니다. 뭐 그만큼 감정이입을 좀 시켜. 그리고 이게 라이언 고슬링 때문이다. <laughs> 사실.
음, 맞아요. 아, 라이언 고슬링 진짜.
어.
눈물샘을 짜내는 배우예요, 진짜.
그 라라랜드도 사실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처연한 느낌 마지막에 재즈바에서.
그쵸. 드라이브에서도 그렇고 이 친구 나온 영화들은 다 좀 동정심을 갖게 돼요. <laughs>
어, 그래서 어, 진짜 제 스타일 아니에요.
눈이 사슴 눈이어가지고.
좋아하는 장면, 예기님.
저는 좋아하는 장면이 처음 오프닝 할 때 그 스피, 스피너죠. 수직으로 이동하는 경찰차 같은 거 그걸 타고 그 세퍼라는 인물을 잡으러 가는 그 분위기가 되게 좋았어요. 처음에. 아주 기대도 엄청 많이 했고요.
음, 영화에 대한. 음.
네, 초반에 격투씬도 되게 무게감도 있고 묵직해서 아, 이런 느낌으로 가겠구나라고 했는데 그 이제 세퍼가 너무 금방 죽고 그 다음부터 이제 혼자만의 추리를 하기 시작하는 게 좀 길다 보니까는 그 데커드 나올 때까지 상상, 상당히 힘들었어요.
음. 음.
혹시 지금 첫 장면만 기억나는 건 아니죠? 준하님은요?
음, 우선은 아까 말씀드렸던 마지막 장면도 있고, 그리고 예근님이 말씀하셨던 그 카지노에서 이제 에이, 그 이제 데커드랑 케이가 처음 만났을 때 데커드가 케이가 자기를 쫓아온 형사인 줄 알고 막 싸워요, 둘이. 그러면서 이제 바 같은 데서 싸우는데 이제 갑자기 엘비스 프레슬리 홀로그램 뭐 가수들 마릴린 먼로 이런 사람들이 갑자기 켜지고, 그래서 꺼지 딱 켜지면서 액션이 잠깐 오고 가거든요.
음.
근데 여기서 제 원작을 봤던 팬으로서 재밌었던 부분은 이제 음악이라는 요소가 이제 인간성, 인간다움, 레플리컨트에게도 인간다움이 있다는 보여주는 하나의 요소가 되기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장면이 있냐면 레이첼이 피아노를 치는 장면이 있고 이제 거기서 데커드가 사랑에 빠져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공사구에서 이제 유사 아들인 K와 데커드가 만났을 때 이 음악이 다시 흘러나오는 거죠. 그래서 아 이제 같은 음악은 아닌데 그냥 음악적인 요소로만 이렇게 해석이 되지 않을까?
어, 같은 음악이에요? 어. 음.
그러니까 그러면서 저는 거기서 아들일, 아들일 수도 있겠구나라는 쪽으로 더 갔었거든요.
음. 어.
그걸 보면서 더 극적으로 내, 제 감정을 만들게 했던 빌드업 장면이었다.
나는 진짜 확신했단 말이야. 그, 그 리더가 마지막에 어휴 어떡하니 너가, 너가 아들인 줄 알았어?
진짜요?
그 하기 전까지는 거의 확신했단 말이야. 그리고 바랬지.
음.
그래
맞아요.
아, 바,
너도 너무 힘들,
바라게 돼.
바라긴 했어요.
음, 힘들게 살았으니까 진짜 아빠 찾아서 이제 행복을 찾아라는 생각이 들은 그 와중에 갑자기 아니라니까 슬퍼.
응. 음.
비주얼, 비주얼 너무 멋있죠, 비주얼. 네.
저는 그 일 편에 비해서는 사실 이렇게 눈에 확 들어오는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어우,
진짜 드니 감독님 취향이 아니신 것 같아요.
어, 진짜 안 맞나 보다.
아, 약간 더 황폐한 느낌이 많이 나서
<laughs>
어,
맞아, 맞아.
뭔가 이렇게 일 편은 말씀, 말씀 고층 빌딩에 뭔가 되게 신기한 전광판이나 그런 것들이 되게 눈에 들어왔는데 이 편은 황폐한 느낌? 아무래도 그 사이에 이제 핵미사일인가 뭐가 떨어져서 도시가 완전 파괴가 되고 하다 보니까는 더 황폐해진 느낌이어서 그냥 시각적으로 제가 화려한 걸 못 느꼈어요.
음.
어.
<laughs> 준하님은요?
네. <laughs> 저는 예근님과 안 아니 근데 그럴 수 있죠.
너무 예상치 못한 답변이라서 좀 놀랬어.
그럴 수 있고 확실히 스타일이 많이 다르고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그런 정적이고 장엄해 보이는 비주얼을 좋아하더라고요.
음, 음, 어허,
이게 보니까 또 이번에 뭐 시, 그 듄도 보고 뭐 시카리오도 보면서 느낀 건데 드니, 드니 빌뇌브 감독이 bird eye view를 많이 쓰더라고요.
어, 네,
그 밑에 이제 광활한 배경에 이제 비행기 하나가 이제 작게 이렇게 떠가는 시, 씬을 진짜 매 영화마다 그걸 다 넣어요.
어허, 그렇지.
거대한 뭐 진리 혹은 거대한 자연 앞에 이제 미세한 인간? 약간 이런 느낌, 이거 그러니까 뭔가 되게 경이로운 <laughs> 느낌을 되게 줘요.
어,
그래서 저는 그런 걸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신화적인 것들
어허,
음.
되게 좋아해서 제 취향이었어요.
그렇구나.
드니 감독님이 캐나다 사람이라서 그런가? 그 땅이 큰 데서 살다 보니까 어, 우리처럼 복작복작하게 사는 사람들은 저는 그래서 그 드니 감독님의 그 영화들은 인구 밀도가 적어서 되게 좀 호쾌한 느낌이 항상.
그럴 수 있는 스케일이 큰 사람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게 듄의 메카닉이라든지 듄에 나오는 건축, 맨날 안개 껴있는 듯한 느낌 이런 것들이 다 지금 블레이드 러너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스타일이에요, 스타일. 어, 이미 여기서 완성돼. 그래서 어느 쪽으로 보면은 듄보다도 멋있는 부분이 좀 있어요. 음악은 한스 짐머 음악.
음악은 일 편이 더 낫지 않나요?
<laughs>
엘편은 워낙 유명하죠.
네.
예, 반젤리스.
아무래도 음악이 일 편과 비교하니까 사실 이 편의 음악은 잘 들어오진 않았어요. 이게 사실 음악의 힘이 이렇게 센 것 같진 않더라고요.
음.
저는 오히려 계속 그 캐릭터 쫓아가다 보니까 지금 저희가 자레드, 자레드 레토 얘기를 안 하고 있는데 그 자레드
아, 그치.
아.
레토가 등장할 때부터 되게 확 몰입이 돼서 저는 저 캐릭터가 어떤 짓을 할까에 대한 게 있어서.
음, 악역으로 나오죠.
음, 사실 뭐 예근님이랑 크게 다르진 않고 사실 멜로디 차원에서 기억이 난다기보다는 그 웅장한 씬이 나왔을 때 효과음 둥하는 그런 느낌의 음향들이 더 기억에 남긴 했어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그 장면을 연상하는 데 더 도움을 줬던 것 같고, 근데 몇, 음악만 멜로디만 이렇게 기억에 남는다거나 이런 장치는 크진 않네요. 그, 네.
음, 그렇죠.
네.
그 원작의 그때 당시 거의 최고의 일렉트로닉 아티스트라 그러나 반젤리스라는 작곡가가 만든 그 오에스티는 멜로디가 워낙 강력해서 지금도 들으면 다들 아시는 음악이에요. 띠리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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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있어요.
음, 아, 맞아, 맞아.
어, 그래서 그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때 음악은 아이, 아이콘 같은 음악이 됐고 지금 한스 짐머는 사실 아이콘 같은 음악을 만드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음.
근데 그 영화의 어떤 분치를 엄청 하는 느낌, <laughs> 뭔가 화장을 되게
음.
음.
멋지게 해주는 스타일이잖아요.
음.
근데 어, 그 차이인 것 같은데 극장에서 봤을 때 소리가 정말 크다. 정말 시끄럽게 무섭게 내리, 내리꽂는구나 음악을 하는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넷플릭스 워낙 화질도 좋고 좋으니까 어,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어폰이나 헤드폰 또는 소리를 꽝꽝하게 하고 보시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드니 감독님은 영화를 극장에서 봐야 된다. 결국. 추천하고 싶은 사람.
저는 블레이드 러너를 얘기는 들었는데 보고 싶으신 분들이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냥 궁금한 분들 다 보셨으면 좋겠는데 단 조건은 일 편하고 지금 이 편 사이에 있는 삼십 년간의 연대기들도 있어요. 단편 영화 세 편이 있고 그 연, 정리된 것들이 있거든요. 그걸 한번 쭉 보시고 이공사구를 보시면 훨씬 재밌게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그래서 블레이드 러너가 궁금했던 분들은 다 봤으면 좋겠다.
저도 이제 에스에프 장르를 좋아하면 무조건 봐야 되는 일단 명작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예근님이 <laughs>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니까 사실 한 번 봐서는 좀 실망할 수 있어요.
아하.
어, 그렇게 유명한 영화라던데 왜 나는 이렇게 지루하지?
음.
왜 나는 뭐 그 원, 원작도 그렇고 블레이드 러너도 그렇고 이번 이공사구도 그렇고 나는 에스에프 좀 좋아한다고 생각했는데 처음 봤을 때는 이 영화가 음, 흥미진진하진 않아, 막 신나진 않아 이럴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 나무위키 한 번 다시 읽고 다시 보면은 훨씬 재밌어질 수 있는 영화라서 일단 원작은 무조건 보셔야 될 것 같고
음.
네.
안 보면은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안 볼 거면.
<laughs>
<laughs>
네, 그래 준비 안 됐으면 보지 말어.
자료조사가 좀 필요해요.
주말에 약속 취소된 분들 있으실 거예요. 지금. <laughs> 오, 씨, 갑자기 나 주말에 할 일이 갑자기 없어졌어. 그때 요거 영화 하나 딱 펼쳐보면서 나무위키도 찾아보고 원작들도 좀 보고 그러면서 뭐 하나 이렇게 교양 하나 쌓은 거죠. 뭐. 네, 그런 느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은 듄의 <laughs> 감독님, 어, 화제의 작품 듄의 감독님이 이천십칠 년이죠. 이천십칠 년에 만든 블레이드러너 이공사구였습니다.
칠 년.